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학생이 어떠한 숙제를 하게 될 것이고 그거를 제가 어떻게 다루게 될 것인지에 대한 설명을 할 것 같아요. 보겠습니다. 일단 글로써 다 적어서 카톡으로 보내주긴 했는데 일단 저는 숙제 화면을 녹화를 시켜요. 학생이 그 과정 전체를 다 녹화하도록 만들고 그리고 저한테 숙제 화면을 공유를 해서 보내주면은 저는 영상으로 숙제 첨삭을 해줄 거예요. 근데 이제 숙제 과정 모니터링을 전부 다 하면서 과정에 대한 첨삭이 이루어지고 결과에 대한 첨삭 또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맞춤 숙제 생성과 망각에 근본적으로 차단을 해버려요. 저는 이게 지금 한 묶음으로 돌아가는 거고, 여기에 대한 예를 들어주자면은 예를 들어서 이런 부분이 있겠습니다. 이 학생의 상태를 보면은 여기에서 뭘 하는데 영작을 하는데 틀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리고 그 틀린 부분들을 영상을 보면서 저는 첨삭을 하고 여기에서 어떤 부분이 어떻게 문제가 됐는지를 정확히 타임 마킹을 찍어서 주는 방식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학생이 그거를 봤을 때 어떤 부분이 문제인지 학생은 몰라요. 왜냐하면 자기가 하는 대로 항상 똑같은 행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한 가지 문장이 틀렸을 때 제가 그 문장 하나만 고쳐준다고 하면은 그러면은 학생은 다음 문장은 또 틀리겠죠. 결과적으로 과정 자체가 바뀌지가 않기 때문에 어, 계속해서 똑같은 결과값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진짜로 잡아줘야 될 건 과정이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은 또한 전부 다 카드화 시켜서 이렇게 들어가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학생이 틀렸던 부분이 여기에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왜 틀렸는지에 대한 어, 지식적인 부분도 알아야 되고, 그리고 또한 이거를 본인이 틀린 문장을 본인이 틀린 거를 맞게 고쳐낼 수 있는 능력 또한 필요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받아쓰기 문장 또한 좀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주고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해주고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을 다 할지 아니면 이 중에 부분적으로 할지 아니면 더 나은 것들을 줘야 될지 그런 것들은 아직 결정되지 않았어요. 왜냐면은 학생들마다 커리큘럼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고 지금 이 영상을 보는 학생 또한 이쪽의 카테고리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더 좋은 방식을 택하도록 할 텐데 일단 학생한테 제가 어, 안내를 줬던 무엇을 해야 합니다 라는 부분에서 왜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지에 대한 가장 짧은 음, 영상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영상으로도 제작을 해서 보내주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되고요. 더 궁금한 부분이나 이런 거 있다면 카톡으로 언제든지 질문 주시고요. 일단 음, 오늘 영상을 녹화해서 유튜브에 올리는 것까지만 해봐도 어, 많은 시간 단축이 되지 않을까 나중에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케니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